안녕! 오늘은 되똥되똥 꽥꽥 작은 오리를 읽어볼게. 쉿, 이건 비밀인데 나는 물속에 가라앉지 않아. 왜 그럴까? 귀여운 아기 오리들이 나들이를 가요. 보송한 솜털을 뽐내며 짧은 다리로 대똥대똥. 납작한 부리를 짝짝 벌리면 신나게 꽥꽥 꽥꽥. 꽥꽥 꽥꽥. 아기 오리들은 엄마를 조르르 졸졸 따라가요. 엄마 오리가 꽥꽥, 아기 오리들도 꽥꽥. 엄마 오리가 궁둥이를 실룩실룩, 아기 오리들도 궁둥이를 셀룩셀룩. 엄마 오리가 물에 둥둥 떠서 아기 오리들을 불러요. 어서 들어오렴. 우리는 발에 물 갈퀴가 있어서 잘 헤엄쳐. 아기 오리들은 물이 무섭다고 고개를 잘래잘래 꽥꽥. 친구들도 나긋나긋한 목소리로 아기 오리들을 불러요. 걱정 마. 깃털에 기름을 쓱쓱 바르면 안 가라앉아. 아기 오리들은 친구들이 불러도 싫다고 잘래잘래 꽥꽥. 첨벙! 갑자기 엄마 오리가 거꾸로 쏜 듯이 물속에 머리를 넣어요. 물속에서 맛있는 물고기를 찾아 꿀꺽. 아기 오리들은 눈이 휘둥그레져서 군침이 꼴깍. 야, 재미있겠다. 나도, 나도 맛있는 물고기를 잡을래요. 아기 오리들은 무서움도 잊고 씩씩하게 물가로 되똥되똥. 물 위에 동동 떠서 신나게 상방상방 꽥꽥. 끝! 오늘 재미있었어. 다음에 또 만나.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